안녕하세요, 사랑하는 푸딩이 여러분, 말량입니다. 최근 오픈 베타를 시작한 공룡 키우기 갓게임 크리쳐스 오브 소나리아 초보자 공략 시작합니다. Let's go. 우선 조작키부터 알아보죠. 팔 강 그리고 먹기, 앉기, 눕기 키가 기본 키고요. 키보드 위 숫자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울음소리도 낼 수 있습니다. 메인 메뉴의 모습입니다. 플레이어는 총 세 마리의 공룡을 키울 수 있고 그 공룡을 스토리지, 창고에다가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All Creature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내가 가진 모든 공룡의 모습이 나옵니다. 오른쪽 편에 공룡의 설명과 함께 미리 보기가 나타나요. 공룡은 땅, 바다, 하늘, 그리고 초식 공룡, 육식 공룡, 잡식 공룡으로 구분이 됩니다. 새로운 공룡을 획득하고 싶다면 아래의 초록색 버튼, 저 Buy Creatures 버튼을 눌러주면 돼요. 게임을 하다 보면 mushroom 토큰이 모이는데 그 버섯 토큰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새로운 공룡을 뽑는 거예요. 나름 시즌별로 한정 공룡이 있으니까 그것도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내가 만들 공룡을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저 파란색 버튼 있죠? 넥스트? 넥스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공룡 커스터마이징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공룡을 자유자재로 꾸밀 수 있어요. 색깔도 자유롭게 정할 수 있고 공룡의 성별도 마음껏 정할 수 있습니다. 모두 정했으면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게임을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면 유아기 상태의 공룡으로 게임을 시작하게 될 텐데 잡식성 공룡이니까 저는 고기든 나무 열매든 먹으면서 성장을 해야 합니다. 여기 보이는 이 모래시계 표시가 이 공룡의 나이인데 이 나이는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차올라가고요. 성장할수록 공룡의 스탯이 점점 강해집니다. 그리고 공룡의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물을 찾아야 하는데 마셔지는 물과 마셔지지 않는 물이 있어요. 마셔지는 건 주로 육지에 있는 호수 같은 게 마셔지고요. 그리고 바닷가에 있는 물들은 거의 대부분 마셔지지가 않습니다. 오른쪽 하단부의 특수한 버튼을 누르면 공룡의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정말 다양한 상호작용이 가능한데요. 이건 스탯이라고 내 공룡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옆에 캠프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미션 리스트가 나옵니다. 그 옆은 무리를 짓게 해주는 팩션이라는 버튼인데 팩션을 만들 수가 있어요. 초식은 초식끼리, 육식은 육식끼리 무리를 만들어서 같이 다닐 수가 있어요. 그러면 상호작용 키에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맨 위에 sniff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나한테서 가장 가까운 물과 음식의 위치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게 cower라는 건데요. 뭐냐면 비굴하게 구는 행동을 하는 모션이에요. 다른 공룡이 나를 공격할 때 제발 살려달라고 빌 때 쓰는 그런 것 같네요. Lay 버튼은 눕는 거예요. 눕거나 앉으면 출혈 데미지가 적게 들어오기 때문에 출혈 데미지가 있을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육식 공룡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다른 공룡을 공격해야 먹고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런 식으로 공룡이 성장을 하게 되고요. 여러 가지 공룡을 모으고 성장시키는 게 이 게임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간단하게 초보자 공략이 끝났고요. 크리처스 오브 소나리아에 접속해서 한번 공룡 키우기 게임 즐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되게 재밌습니다.